자, 원뿔이 있어, 원뿔이. 원뿔이 있는데 보통 이거는 밑면의 반지름이니까 R이라고 쓰잖아, 그지? 요놈은 모선이라고 해서 회전체의 모선이라고 해서 L을 보통 쓰고, 그건 뭐 기호는 이제 자기 맘대로니까. 여기서 여기 O까지 수직으로 이렇게 내렸을 때 요놈이 바로 그것의 높이잖아, 그지? 그래서 높이는 루트에 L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지? 직각삼각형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주면 높이의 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요놈의 부피도 마찬가지야. 별거 아니야. 부피는 뿔이니까 3분의 1에 밑넓이 파이 R 제곱 그리고 높이 루트에 L제곱 마이너스 R제곱. 이걸 외우기는 좀 그렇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냥 반지름이 뭔지 알면 원의 넓이 바로 구하고 높이 피타고라스로 써서 구해서 하면 되니까 얘도 공식 외울 필요가 없어. 네, 그러면 요놈의 부피와 높이 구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거고, 이제 맨 마지막 단계 뭐냐면 최단거리라는 문제가 있다. 최단거리 구하기. 최단거리 구하기. 무슨 얘기냐면 간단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직육면체가 있다. 직육면체가 있는데 내가 요 점에서 출발해서 여기를 가려고 해. 어? 그런데 여기 어딘가를 지나서 이렇게 껍데기 쪽으로, 껍질 쪽으로 이렇게 갈 거다 이 말이야. 그런데 가장 짧게 가는 그 길이가 얼마냐 이런 거지. 그런데 이게 중간에 이렇게 90도로 이렇게 꺾여 있잖아, 그지? 꺾여 있으니까 어느 지점인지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펼치는 거야. 칼로 여기를 파서 이렇게 창을 세워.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지? 이렇게 유리창 올리듯이, 그지?
네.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던 건 지워버리고, 이게 최단거리는 직선으로 가야 최단거리거든.
음,
그런 다음에 접으면 그 선이 안 움직이겠지, 그지? 어? 그래서 요게 바로 최단거리인 거지. 그러면 이 길이는 여기랑 똑같으니까 여기 구할 수 있고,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고 여기는 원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잖아, 그지? 생긴 건 이래도 여기 마찬가지로 직각이다, 그지?
음,
그래서 구할 수 있지. 만약에 여기를 가는데 이렇게 가지 않고 요리해서 이렇게 가려고 한다. 그러면 지나는 면이 이 윗면하고 바닥 요 옆면이잖아, 그지? 요 옆면을 칼로 잘라. 그래서 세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그럼 직선이 생기잖아. 이 점이 우리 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직선하면 되지. 이때는 여기랑 여기가 밑변이 되는 거지. 밑변 곱하기 피타고라스를 쓰기 위해서 여기 밑변, 그 다음에 높이, 이게 빗변. 그지? 그래서 요놈 제곱, 요놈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 이 길이의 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직육면체 최단거리는 이렇게 펼쳐주면 된다. 근데 여러 번 펼쳐야 될 때도 있지. 예를 들어서 여길 지나서 여길 지나서 반대편에 이 앞쪽으로 간다 이거야. 어? 그러면은 이걸 펼칠 때 두 번 펼쳐야 되잖아. 이 위에도 얘는 내가 이렇게 그림을 볼 수 있으니까 위에도 이렇게 펼치고 밑에도 이렇게 펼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지, 그지? 근데 여기 직각이잖아, 어차피, 그지? 여기랑 여기 직각이니까. 어? 어떻게 펼쳐도 상관없어. 이게 바로 직육면체의 최단거리 문제야. 그래서 최단거리 문제는 펼친 그림 유식하게 얘기하면 전개도 지나는 면을 평평하게 펴서 직선으로 가면 된다. 직선거리가 최단거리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원뿔의 최단거리 문제가 좀 어렵다는 거지. 왜냐하면 원뿔은 저놈을 예를 들어서 원뿔에서 나오는 최단거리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이 뒤로 이렇게 돌아서 여기다 이렇게 여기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 팽팽하게 당길 때 그 실의 길이가 얼마일까? 뭐 이런 거야. 그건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 다 칼로 잘랐다고 쳤을 때 얘가 이렇게 수직이 될 때 가장 짧거든. 근데 그 수직이 될 때가 언제인지 잘 모르잖아. 그지? 근데 실이 어디를 지나? 이 옆면 동그란 부분을 이렇게 지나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놈을 펼쳐야 되거든? 그놈 펼쳐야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전개도가 돼야 된다 이거지. 이렇게. 여기 원이 붙어 있지만 여기 바닥에 출발점을 칼로 여기를 찢는 거야. 여기 V, A. 근데 A가 잘렸으니까 펼치면 A가 여기 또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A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저 그림에서 A에서 A로 가는 거잖아.
A.
그지? A에서 A로 가는 거니까 이 길이다 이 말이지. 이 길이를 구하려면 꼭 알아야 될 게 여기에 각인 거야. 그래서 이 원뿔의 전개도에서 이 중심각의 크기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야. 그 중심각의 크기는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각을 모르니까 X라고 해봐. 여기서 이렇게 원둘레의 일부인 이 길이와 여기 요 길이가 서로 같겠다. 그지? 그럼 여기는 요게 반지름이 R이니까 2파이 R이 요 둘레인데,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도 얘랑 똑같겠네. 그런데 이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완전한 원 2파이 L의, 왜냐면 여기가 L이니까 반지름이 L이지, 그지? 2파이 L의 360도 중에 X만큼이다. 잘랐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잖아. 2, 2, 파이, 파이 똑같네, 그지? 그러니까 X만 남기려면 여기 L로 나눠주고 여기 나눠져 있는 360을 여기 곱해주면 되지, 그지? 그래서 L분의 360, L분의 R 곱하기 360이 바로 중심각의 크기라는 거야. 이 그림에서 잘 기억해야 돼.
음,
얘분의 얘야. 얘분의 얘 곱하기 360도. 쉽지, 그지? 얘분의 얘 곱하기 360도 하면 그게 중심각의 크기라는 거지. 그런데 그렇게 각이 나왔어도 123도 이렇게 나오면 불가능하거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x를 구하면 항상 뭐가 나오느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특수각들이 나온다 이거야.
음.
30도, 60도, 120도, 45도, 90도 이런 게 나온다는 거지. 이런 게 아니고서는 안 되니까. 그래서 이 비율을 잘 보면 여기가 6인데, 여기가 4인데 여기가 1이다 그러면 4분의 1에 360도니까 360도에 4분의 1이네. 그지? 그럼 몇 도 돼? 360도에 4분의 1은 90도잖아. 그지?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아, 우와.
그래서 예를 들어서 120도가 나왔다 그러면 여기 120도인 거야. 그럼 120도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 120도 그림하고 조금 안 맞으니까 내가 120도가 되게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가 대충 120도다 이거야. 이런 상태. 저 길이가 잘 주어지면 120도 나오잖아. 그지? 흔한 거니까. 그러면 여기가 60도네. 그지?
네.
그럼 여기서 이쪽에다가 수선을 그으면, 직각을 그으면 여기 30도니까 1대 2대 루트 3이다. 그지? 그지? 그러면 요 길이는 L이니까 정해졌고 얘도 L이고, 그럼 여기 있으면 여기 반 나누면 얘 되고 여기 높이 있으니까 얘와 얘의 피타고라스를 쓰면 A에서 A까지 거리를 구할 수 있지. 그지?
어디가 A인데요? 아, A에서 A까지? 아, 아, 아.
A에서 A까지 이 길이를 구하는 게 지금 문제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어차피 주어져 있고 모선 L, 여기도 L, 그리고 여기 특수각이니까 L이 있으면 반 나누면 여기 나오고 이거에 루트 3 곱해주면 얘가 되니까 다 구해지잖아. 그지? 그럼 얘는 얘랑 얘랑 더한 거 여기와 여기는 얘하고 피타고라스를 쓰면 이 길이가 나오잖아. 그지?
음,
직각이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120도 같은 각은 120도일 때 또 이런 방법이 있어요. 여기 잘라버려. 여기 60도 60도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리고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길이가 같아. 그러면 이게 60도면 여기는 30도 되니까 1대 2대 루트 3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 L이 있으니까 1 하면 여기고 여기다 루트 3 곱하면 여기니까 이거 두 배 해주면 되지.
음.
그지? 120도일 때는 그게 방법이 될 수 있어. 이렇게 자르는 거. 어? 90도일 때는 여기가 90도일 때는 1대 1대 루트 2니까 그냥 뭐 30도는 너무 작으니까 잘 안 나오고 60도일 때는 정삼각형 되니까 여기가 60도면 정삼각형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다 똑같은 거지. 그래서 120도다 90도일 때만 시험에 나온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최단거리 구하면 불편한데 좀 그나마 좀 쉬운데 이렇게 구할 때가 있어. 여기 빗면 위에 어딘가에 중점을 잡는다. 여기서 이렇게 실을 감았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 칼로 자르면 여기가 출발점이고 여기가 피니시잖아. 그지? 여기는 이쪽을 잘랐을 때 여기 어딘가에 S가 있고 어딘가에 피니시, 피니시 이렇게 있겠다. 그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나 혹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인 거지. 상관없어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 중점일 테니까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전체 길이에서 반 나누면 여기 나올 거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피타고라스를 써도 되고, 그지? 여러 가지 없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상관없어. 여기가 중점이 아니어도 마찬가지. 뭐 3등분 했다. 3등분 했다 여기다. 그럼 전체 길이의 3분의 1 여기, 그지? 거기서부터 이렇게 돌아오는 거니까 여기 전체 길이의 3분의 1 되는 3분의 1 되는 점에서 이렇게 오면 되는 거니까 뭐 별 문제 안 되지.
음.
그지? 최단거리 문제, 원뿔에서의 최단거리 문제는 이게 제일 중요해. 중심각 구하는 거. 이거 중학교 1학년 거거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야 중심각 이렇게 되지 하고 넘어가 버려.
아.
그지? 넘어가 버리면 애들은 모르면서도 그냥 아 그렇지. 근데 그리고 시간 가면 나중에 중심각 구하는 게 제일 제일 잘 안 되는.